혹시 몰라서 내가 영상을 찍어 놓는 건데 약간 뭐라고 하지? 다단계 느낌이 나는 애가 나한테 이제 접근을 했다. 그래서 뭐 어디 빌딩으로 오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계속 약속을 한 3번 정도 cancel했지. 그런데 또 궁금한 거야, 다단계가 어떤지. 여기는 다단계까지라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그냥 건물 거기까지 가기는 그렇고 뭐 가까운 카페에서 만나보자 이래서 이제 만나기로 했어.
Is we have the skincare division. We can have it in my phone.
Sure.
I have here. Our second division is skincare division. Okay, so this is her husband, Tad Perry, the CFO and owner of this company.
Okay.
And this one next, I share this to you.
카시아, 폴 칼, 포칼란, 초이, 셔즈, 서즈,
Serge. Dominic.
도미닉, alright, Dom, alright.
Dom.
짜잔. 오늘 수요일이란 말이야. 그래서 낮술 먹는 날이라서 여기 맥주 먹으러 왔어. 여기 보면은 레스토랑도 있고 밑에 그 편의점도 있어가지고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여기 올라와서 먹을 수 있다. 내가 볼 때는 우리 바보다 여기가 사람이 더 많이 오지 않을까. 여기 진짜 좋다. 너무 좋다. 내가 여기 자주 올 것 같아. 좋아. 어쨌든 난 맥주를 먹을게. 빠빠이. 안녕. 오랜만에 다윈에 왔어. 오늘 일요일이란 말이야. 그 금요일, 토요일 날 바를 그냥 약간 열었었어. 뭐 완벽히 준비는 되진 않았지만은 그냥 주변 친구들도 많이 물어보고 언제 오픈하냐고 그래가지고 살짝 열었었는데 뭐 나쁘지 않았었다. 사람들도 반응도 괜찮았고 뭐 분명 내가 아는 지인들이나 지인의 지인들로 와서 막 별로다 이런 말은 안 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런데 이제 너무 덥다, 바가. 그래서 선풍기를 달긴 달아야 될 것 같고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힘들어하더라고, 바에 앉아있기가. 근데 바 말고 그 밖에 잔디에 있는 부분에는 시원한데 아직 의자가 안 만들어져서 그 단체나 친구들끼리 먹고 싶어하는 사람들 받지를 못해. 뭐 그래도 마시는 음료들은 다 괜찮다고 해서 기분은 좋았어. 그래서 필요한 게 선풍기랑 전기랑 의자, 그것만 있으면은 좀 바는 오픈해도 될 것 같아. 그게 8월 12일 날 완전히 오픈할까 생각 중인데 아시다시피 여긴 필리핀이고 뭐 변명일 수도 있겠지만은 필리핀이고 생각대로 잘 안 되니까는 정확히 그때 오픈을 할 수 있을지 단정은 짓지 못하겠어. 그래서 원래 오늘 집에서 하루 종일 쉬려고 했었는데 그냥 우리 빌딩에 있는 어떤 친구들이 다윈에 간다는 거야. 그래 가 이러고 이제 나 일요일날 이제 누워서 라면을 먹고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약간 좀 무료한 거야. 그래서 아, 나도 다윈이나 가야겠다 해서 바다에 와서 오랜만에 다윈 한 토리 누나랑 같이 오고 나서 한 번도 안 간 것 같아, 여기까지. 그래서 와서 오랜만에 혼자 맥주 먹으면서 노래 들으면서 해변 걷고 좀 그랬어. 해질 때까지만 있다가 오늘 집에 들어가야겠다. 좋네. 오랜만에 바다 오니까. 저쪽에 사람이 너무 많아. 부끄러워서 못 가겠어. 결국에는 여기를 join을 했어, 친구들이랑. 어떡하다 봐가지고. 그래서 내가 찍어줄게, 여기 애들. 여기 요즘에는 같이 지내고 있는 애들이야. 같은 빌딩에서.
Hi!
This is Dom.
Hi, Youngmin's camera!
<laughs> Pokala and Barry here. And TJ, alright.
TJ.
안녕. Keisha and Choi. Tristan. And Sirs.
And
Keisha.
Oh, how about Pokala?
I know Pokala. We're going to chill. Just that's it. Cheers, man. Thank you for coming here.